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바둑은 제일 회 난양배 결승 이 국으로 신진서 선수와 왕싱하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먼저 결승 일 국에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하면서 이제 우승까지 일 승이 남아있는데요. 왕싱하오 선수가 이번 이 국에서 서력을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초반 포석은 흑이 양화점으로 두었고 백은 화점과 소묵으로 시작해서 흑이 좌상귀에 삼삼으로 들어갔습니다. 흑이 한 칸으로 뛰어서 좌상귀를 차지하자 이번엔 백이 우하귀에 삼삼으로 들어가서 실리를 차지하러 갔습니다. 백이 우하귀를 차지한 다음 흑이 좌상귀에 밀어서 상변을 키우는 동시에 백을 압박하는 작전으로 갔습니다. 흑이 계속 중앙으로 밀어가고 백이 젖혀가자 흑이 다음 수로 마늘모로 둬서 약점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백이 중앙의 호구로 약점을 지키자 흑이 다음 수로 특이하게 바짝 다가가는 수를 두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흑은 여기서 날일자로 걸치는 수가 보통이지만 백이 다음 수로 협공하는 자세가 좋아서 실전에 신진서 선수가 비틀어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실전에 흑이 바짝 다가가자 백은 삼삼자리에 막을 수밖에 없고 흑은 다음 수로 좌변을 벌려갔습니다. 이후 흑이 호구 자리에 들여다보는 교환을 한 다음 이선에 마늘모로 지키는 수도 좋은 자리로 흑의 모양을 좋게 만드는 수법입니다. 백은 두텁게 밀어가는 수를 두었고 흑도 단단하게 치받아서 응수했습니다. 그리고 백이 우하귀에 마늘모로 지키자 흑이 좌변의 호구 자리로 지키는 수도 약점을 지키는 동시에 좌변 백의 침입을 노리는 좋은 수입니다. 흑이 좌변에서 선수로 백의 모양을 지우면서 약간의 이득을 본 다음 우상귀의 날일자로 지켜갔습니다. 그리고 백이 우변에 갈라치는 동시에 우하귀 흑의 석점을 압박하러 갔습니다. 흑이 다가서고 백이 한 칸으로 뛰자 흑도 중앙으로 나오기 전에 이선에 젖히고 호구치는 교환을 하는 게 흑의 모양을 잡아가는 좋은 수순입니다. 이후 백이 한 점을 단수치자 흑이 중앙에 밭전자로 나왔습니다.
백은 계속 한 칸을 뛰면서 우악이 흑을 공격하러 가자 흑이 우변에 한 칸 뛰어서 버티는 진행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백은 한 칸으로 붙이는 강수를 두었고 흑은 한 칸 자리에 들여다보는 교환을 하려고 하자 백이 역으로 들여다보는 반발수를 두었습니다. 백은 한 칸 자리에 연결하는 수가 보통이지만 흑이 다음 수로 젖히는 교환을 하고 중앙에 밀어나가는 진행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실전에 백이 피 들어갔습니다. 실전에 백이 들여다보자 흑은 이어줄 수밖에 없고 백이 다음 수로 중앙에 젖혀서 차단했습니다. 흑은 우하귀를 타개하기 위해 찌르는 교환을 해서 백의 약점을 만든 다음 중앙에 젖혀서 백의 연결을 끊어갔습니다. 우변에서 서로 연결이 끊어져 있어 매우 복잡한 형태이지만 흑이 아직 못 살아있는 상태라서 흑이 좀 더 부담이 되는 싸움입니다. 흑이 우변에 막아가고 백이 이선으로 호구쳐서 연결을 차단하자 흑이 다음 수로 우중앙에 끊어갔는데요. 그러나 이 수가 악수였습니다. 흑은 이 장면에서 한 점을 연결하는 수가 정수입니다. 그러면 백은 호구쳐서 연결해야 되고 흑은 이선에 단수를 친 다음 일선으로 내려서 살아가는 게 좋았습니다. 이후 백은 우변에 호구치는 교환을 하고 중앙에 한 칸으로 씌워서 두 점을 공격하는데요. 흑은 가볍게 두 점을 버리고 하변에 들어갔으면 무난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전에 흑이 끊어가는 수로 인해 백이 한 점을 단수치고 돌파하는 자세가 좋아서 여기서부터 백이 약간 우세해졌습니다. 흑이 한 점을 따내면서 우변 흑은 완벽하게 살았지만 그 대신 중앙 백의 세력이 강력해졌습니다. 그래서 흑도 형세가 불리하다고 판단해서 중앙에 끊어서 승부수를 던지자 백이 늘어서 받았습니다. 흑은 중앙 한 점을 늘어갈 수밖에 없고 백이 날일자로 씌워서 흑 석점을 공격하자 흑이 날일자로 둬서 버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흑이 한 칸으로 붙여서 석점을 살리는 수는 백이 젖히고 흑이 끊어갈 때 밑으로 단수를 친 다음 위로 단수 쳐서 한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합니다. 흑이 막는 교환을 하고 끄는 한 점을 잡아도 백이 한 점을 단수 쳐서 귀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실전에 흑이 귀를 지키기 위해 날일자로 둬서 석점을 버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흑이 이선에 젖혀가자 백이 석점을 잡지 않고 중앙 석점을 움직이러 갔습니다.
백이 우변에 젖혀서 석점을 잡는 수도 가능하지만 흑이 선수를 잡고 중앙 석점을 잡는 게 왕싱하오 선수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실전에 먼저 석점을 움직이는 선택을 했습니다. 실전에 백이 빈 삼각 형태로 밀어가자 흑도 젖혀서 싸우는 진행으로 갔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밀어서 중앙을 탈출하자 흑이 다음 수로 늘어서 받았는데요. 그러나 이 수가 흑의 실착이었습니다. 흑은 석점을 늘어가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그러면 백은 여전히 중앙에 늘어가야 되는데 흑이 한 칸으로 지켰으면 여전히 오 대오의 형세가 유지되었습니다. 나중에 흑은 우하귀에 찌르는 수가 있어서 백이 막아갈 때 흑이 석점을 잡는 뒷맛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실전에 흑이 늘어가는 수로 인해 백이 단수쳐서 흑의 석점이 잡히게 되면서 바둑은 백이 많이 우세해졌습니다. 흑은 할 수 없이 네 점을 돌려쳐서 백 모양을 뭉치게 만들고 넉 점을 버리는 작전으로 갔습니다. 형세가 많이 불리한 만큼 흑이 하변에 다가갔고 백은 유연하게 눈목자로 씌워갔습니다. 흑이 날일자로 받자 백이 다음 수로 안전하게 중앙에 단수쳐서 여덟 점을 움직였습니다. 흑도 하변에 마늘모로 지켜갔고 백이 이선에 붙여서 흑의 집을 줄이러 가자 흑이 손을 빼고 우변에 늘어서 석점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백도 기세상 한 칸으로 씌워서 하변을 공격하러 갔지만 흑이 한 번 더 상변으로 벌려서 집으로 버티는 작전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흑이 하변에 젖히는 교환을 하고 상변에 막아서 흑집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백이 눈목자로 넓게 공격하자 흑이 날일자로 붙여서 타개하러 갔는데요. 그러나 백이 다음 수로 마늘모로 받았지만 이 수가 느슨한 수였습니다. 백은 젖혀서 싸우는 게 정수였습니다. 흑이 늘어가면 백이 밭전자 자리에 갈라서 여전히 어려운 형태이지만 백이 약간 유리한 싸움이 되겠습니다. 실전에 백이 마늘모로 두자 흑이 다음 수로 젖혀서 한 점을 잡고 살게 돼서 바둑은 다시 오 대오가 되었습니다. 결국 백이 하변 흑대마의 공격에 실패하자 이번에는 좌변의 흑을 공격하러 갔습니다. 백이 한 점을 단수 칠 때 흑이 다음 수로 마늘모로 붙여갔는데요. 이 수가 사활의 묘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흑이 좌변에 젖히고 백이 막을 때 일선에 내려서 살려고 하면 백이 한 점을 때리면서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치중 가서 잡으러 가면 흑이 중앙에 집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이 빈 삼각으로 받는 강수가 있어서 흑의 대마가 살아가기 힘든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 흑이 먼저 마늘모로 붙이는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전 참고도와는 다르게 좌변 흑을 살릴 수 있습니다. 백이 좌변 한 점을 따내고 흑이 치받는 수를 두면서 좌변 흑은 중앙에 집 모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완생으로 살아있습니다. 백이 우상귀에 붙이고 젖히는 수는 귀를 살리려는 수보다 버림돌로 활용하는 의도가 강합니다. 백이 한 점을 선수로 연결하면서 끝내기로는 백이 약간 이득을 보았지만 전체적인 형세에서는 흑이 약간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 백이 중앙에 막아가면서 끝내기 단계로 흘러갔는데요. 이대로 흘러가면 흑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는 형태입니다. 이대로 신진서 선수가 승리한다면 승리하게 된 원인으로 중반전에 불리한 상황에서 상변을 크게 키운 것과 우변 석점을 연결해서 좌변과 하변의 사활의 승부를 걸었는데요. 그 사활에서 신진서 선수가 묘수를 선보이면서 승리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흑이 좌변에 찌르는 교환을 하면서 이후로도 많은 수순이 진행되었지만 결국 왕싱하오 선수가 기권을 하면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신진서 선수가 이번에 열린 제일 회 난양배의 초대 우승을 하면서 역대 세계대회 팔 회 우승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국으로 신진서 선수가 우승한 소식을 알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